안녕하세요. 금강당 한자 김기동입니다. 오늘은 2023년 12월 6일입니다. 날씨는 흐리고 미세먼지가 밖에 많이 나옵니다. 요즘에는 <laughs> 그 물가가 많이 떨어졌다 해서 좋습니다. 그런데 참 세계의 흐름이라든가 사회, 그러니까 세계의 국제 간의 그 생존의 흐름, 국제 간의 그 국제 사회의 그 사조의 풍경, 그런 것이 상당히 우려스럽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우리가 이웃 간에도 서로 왕래를 하고 서로 교류를 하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국제관계도 그렇게 해야 되는데, 국제관계의 그 세계의 흐름이라는 게 정상적이 아니고 비정상적으로 흘러간다. 그렇습니다. 그 비정상적으로 그 국제사회의 흐름이 흘러가게 되면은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게 돼요. 그러니까 원래 그 국제사회라는 게 우리가 그 인간사회처럼 그 서로 그 대인관계를 하잖아요. 개인 간에는. 그러니까 대인관계잖아요. 서로 개인과 개인 관계가, 대인관계가 원활해야, 대인관계가 원만하고 원활해야 사람이 그 모든 면이 좋아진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국제관계, 그러니까 대국관계에서, 국제사회의 대국관계에서도 원활하고 원만해야 좋은 일이 생긴다. 그 얘기입니다. 개인 차원에서 얘기할 때는 대인관계가 원만하고 사람과 사람 사귀는 것이 상당히 그 대인관계가 좋다, 그 사람.
그래서 앞으로 전망이 좋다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국제사회에서 대국관계, 그래 국제관계, 대국관계도 원만하고 원만한 흐름이 그게 정착이 되고 그렇게 돼야 좋은 일이 많이 생깁니다. 그 반대로 되게 되면은 여러 가지 문제가 지금 발생해요. 세계가. 그래서 이제 <laughs> 제가 이제 얘기하는데요. 그래서 이걸 국제사회의 흐름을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아니면 지금 현 상태로 그대로 지금 현 상태로 끌고 가야 하는 건지. 지금 국제사회라는 게 냉랭하고 그 각자 도생주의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국익을 최선으로 한다. 자기 나라 최선으로 한다. 그런 해가지고 지금의 이 흐름이라는 게 너무 그 교착 상태다. 국제가. 그렇습니다. <laughs> 참 웃지 못할 얘기지만은 한때는 국제사회가 해빙 무드입니다. 그러니까 한때는 국제사회가 정말로 원만하고 대국관계도 원만하고 서로 상생, 상호주의로 흘러가서 상당히 좋은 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옛날에 그 구소련의 붕괴라든가 그 해빙 무드를 타면서 지금의 사망한 그 분이 그 주도를 해가지고 구소련이 붕괴해가지고 여러 그 좋은 국제관계가 형성되고 그렇게 됐잖아요. 그러던 게 또 지금의 구소련의 붕괴가 된 것을 다시 원상회복을 하기 위해서 여러 그 형태의 경쟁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지금에. 과연 우리가 옛날에 구소련이 가지고 있던 모든 영역이라든가 이런 걸 원상회복을 해 줘야 하는 것인지, 아니면은 구소련이 붕괴된 이후의 영역은 별도로 우리가 경계를 해야 되는 건지.
그게 이제 가장 지금 중요한 문제입니다. 뭐 구소련이 붕괴되기 이전의 영토를 완전 회복을 한 이후라고 하더라도 그 구소련의 영역 땅을 모두 차지하고 그 밖에 이제 더 영역 확대 정책으로 이제 다른 나라를 넘본다 할 때에는 그거는 용납을 할 수가 없지 않느냐, 이런 생각도 이제 해봅니다. 과연. 그게 이제 좋아졌다가 다시 또 되찾으려 하고 그렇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게 세계의 흐름이 이대로 계속 가게 되면은 뭐 부러지든지 뭐가 되든지 뭐 좋지 못한 일이 생겨요. 그래서 대국 관계가 원만히 흘러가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깊은 생각을 할 때가 왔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뭐 앞으로 뭐 대통령 선거라든가 정치계에서 이제 여러 그 선거들이 있잖아요. 선거들이 이제 되면은 그 완전히 그 정치의 그 또 흐름이 또 바뀔 수가 있습니다. 흐름이 바뀔 수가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정상적인 방향으로 가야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비정상적인 것 같아요. 지금 봤을 때는. 비정상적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너무 그러니까 서로 그 정당한 경쟁, 그걸 갖다가 우리가 선의의 경쟁이라고 합니다. 정당한 경쟁에 의해서 우열이 생기는 것은 그 뭐 기본 원칙입니다. 그것을 막기 위해서 어떠한 뭐 방법으로 그 선의의 경쟁을 할 수 없게 만든다. 그것은 이제 국제관계나 그 국내관계나 정상적인 흐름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정상적인 선의, 정상적인 경쟁, 그 상태에서 우열이 가려지는 것은 기본 원칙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우리가 학교 다닐 때도 그 반에서 우등생으로 있고 전교에서 수석으로 하는 사람 있잖아요. 자기 노력에 따라서 전교에서 1등 하던 사람이 5등으로 떨어지고 다른 사람이 1등을 하는 그런 식으로 정상적인 경쟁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1등하고 있는 학생이라든가 뭐 그 사람은 도저히 다른 사람이 1등을 하고는 나는 보지를 못해. 그래가지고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가지고 1등을 하지 못하게 미리미리 학생들한테 막아버린다. 그러면 그게 이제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거하고 제가 예를 하나 들었지만은 국제관계도 그렇습니다. 국제관계도 정상적인 경쟁, 선의에 의한 경쟁, 이런 것을 그대로 통제 없이 놔두고 경쟁을 해가지고 우열이 가려져야 정상적인 국제관계가 된다. 그렇게 봅니다. 지금에 봤을 때는 그게 아닌 것 같아요. 그렇게 흘러가는 국제관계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뭐 국지전이 뭐 여기서도 일어나고 저기서도 일어나고, 옛날에 그 후리초, 난 이름을 잘 모르겠지만 그 소련이 붕괴되고 이제 나라들이 좀 갈려서 여러 가지 그 형태로 됐잖아요. 그걸 또 다시 또 회복하려고 하고, 이러한 그 반복적인 흐름이라는 게 그 나라의 그 최고 책임자가 바뀜으로써 그 나라의 흐름이 완전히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뭐 대통령이라든가 이런 게 바뀌면은 앞으로 그 대통령의 국정 신조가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국제관계라는 것이 사업상하고도 관계가 있습니다. 사업을 잘하는 사람이 정치도 잘합니다. 옛날에 대개 보면은 한 나라의 재벌, 자수성가한 사람, 한 장사에서부터 사업을 시작해가지고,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된 사업에 성공한 그런 사람들이 정치계에 들어와서도 잘합니다. 국제관계. 그러니까 나라와 나라 사이의 그 교역이라는 것이 그 어떤 면에서 보면은 개인이 장사하는 사업성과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업에 자수성가한 그런 경험을 가지고 있는 지도자가 대통령이 된 경우에는 그 상당히 그 행정 경험이 없어도 상당히 국제관계에서 그 국익을 따지고 교역, 무역 여러 가지 하는 형태가 개인 사업을 하는 거나 거의 뭐 수준이 비슷해요. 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사업에 성공한 그런 경험을 가지고 있는 밑바탕에 있는 사람들이 그 정치계에 입문해 가지고 최고 지도자가 됐을 때 그 실력이 그대로 발휘가 됩니다. <laughs> 그래요. 그래서 뭐 보통 이제 정치계에서 최고 책임자는 무조건 행정 경험이 풍부한 사람들만 뭐 대통령이 되고 최고 지도자가 돼야 한다, 이렇게 보통 주장을 하잖아요. 그러니 뭐 말하자면 뭐 행정 경험이라는 게 뭐 국회의원 뭐 이런 오랫동안 그 행정에 완전히 뿌리를 박고 어려서부터 행정 경험이 풍부한 사람들이 그 최고 지도자에 갔을 때 최고의 그 지도자가 될 수 있는 자질을 가지고 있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런데 사실상 행정 경험만 있다 뿐이지 사업성 면에서는 경험이 풍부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개인 사업을 많이 해가지고 성공한 세계에서 1등 부자를 하는 그런 부자를 한 그런 사람이 사업성이 행정 경험보다는 그 계급으로 따지면 최상위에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게 국제관계에서도 통해요, 그게. 그래서 처음에 계란 장사를 해가지고 사업을 시작했는데 나중에 세계에서 1등 가는 부자가 됐다 하는 사람이 최고 지도자가 됐을 때, 그게 이제 그 경험상으로 봤을 때 행정 경험 플러스 사업성 하면은 좋겠지만은, 제가 하나만 딱 택하라고 하면은 그 사업성이 가장 국제관계에서 우수한 경험이다. 그렇게 이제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것으로 마칠까 합니다.